아우! 아야, 아니 뭐야 여기는 괴물 미로, 무시무시한 괴물들이 있는 괴물 미로인데, 어라? 오늘은 여기 괴물 미로에 도대체 어떤 괴물 친구가 있는 거지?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은 꼬부기원들, 괴물 미로에 어떤 괴물 친구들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아우! 오! 좋았어. 그러면 한번 오케이, 괴물 미로에 어떤 괴물 친구들이 있는지 확인! 어? 아니 뭐야, 지금 저기 보이는 저 괴물 친구는 어라? 요즘 아주 무서운 괴물로 유명한 신소닉, 신소닉이라는 괴물 친구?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저기 보이는 신소닉이 괴물 미로에 있는 건가? 어? 아니 뭐 지금 신소닉이 나한테 아주 빠르게 뛰어오는 모습. 아니 그런데 그래도 오케이, 생각보다 그렇게 빠른 듯 안 빠른 듯한 모습. 오케이, 좋았어. 저 정도 속도라면은 충분히 따돌릴 수 있겠는데? 아우, 아야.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괴물미로의 신소닉, 신소닉이라는 괴물이 있는 거는 확인됐고, 좋아 좋아. 그러면은 오케이, 한번 괴물미로에서 신소닉을 피해서 뭘 해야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카메라 드론, 오! 이렇게 카메라 드론을 불러와서, 좋아 좋아. 오, 일단 먼저 괴물미로, 오케이, 괴물미로를 살펴보면은 신소닉, 어라? 신소닉이 한 마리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오케이, 여기 보이는 것만 해도 두 마리니까 꽤나 여러 마리가 있는 모습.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오, 아니 뭐야, 여기 또 한 마리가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평소에 괴물미로에는 오, 저기에 구해야 되는 괴물 친구가 있었는데, 오, 아니 뭐야, 이번에는 여기에 구해야 되는 괴물 친구가 있는 게 아니라 문이 있는 모습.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다 탈출구? 좋아 좋아, 탈출구 찾기 성공. 오늘은 그냥 여기 보이는 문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좋았어. 그러면은 카메라 드론은 다시 이렇게 가지고 오고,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좋아, 여기서 한번 괴물 미로를 탈출하기 위해서, 오, 이렇게 괴물 탐지기 들고, 오케이, 신소닉 미로를 탈출해보는 거야. 오, 지금 발걸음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오, 좋아 좋아. 신소닉이 나를 따라오는데, 아, 아니 뭐야, 여기 막다른 길. 와우. 어? 아우, 아야. 아니 하필이면 막다른 길이냐고. 좋았어. 그래도 오, 저쪽에 신소닉 괴물 친구들이, 오케이, 괴물 탐지기로 봤을 때 좀 몰려있으니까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저쪽에 몰려있을 때, 오, 빠르게 뛰어서, 오케이, 오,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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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다른 길로만 안 가면 돼. 오? 아니 뭐야? 오, 아니, 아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두 마리 신소닉 두 마리가 있고, 좋았어. 그러면 나는 이쪽으로 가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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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그런데 역시 미로, 괴물 미로라 그런지, 오, 아니, 오, 오, 와! 어라? 아, 아야. 아니 뭐야, 신소닉 내 생각보다 더 똑똑한 괴물 친구들이었잖아. 아니 그런데 신소닉한테 제압될 때마다 왜 계속 내가 두 명, 두 명처럼 보이는 거지? 그런데 일단 저기, 오, 저기 보이는 저 문까지 가려면은 신소닉을 피해서 여기 괴물미로를 탈출해야 되는데 그 방법이 쉽지 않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좋았어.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등껍질에서, 오, 타워를 꺼낸 다음에, 좋아, 좋아. 타워 위에 한번 올라가서, 이쪽으로, 올라가, 올라가. 좋아, 좋아. 오, 높은 시야에서, 오케이. 오, 소닉, 신소닉들을 이렇게 괴물제압용, 오, 저격총으로 제압하는 거야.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신소닉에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뭐야, 저기, 오케이. 바로 앞까지 왔을 때, 좋아, 좋아. 어? 괴물제압용 저격총, 어라? 저격총으로 제압해서 괴물 미로에 있는 신소닉들을 좀 제압하고 미로 안으로 들어가서 탈출하려고 했는데 저격총 공격이 잘 통하지 않잖아. 어? 아니 근데 뭐야? 아! 어라? 아니 저 녀석 뭐야? 갑자기 원거리 저 jump scare 공격? 아야. 아니 이거 내가 괴물 제압용 저격총으로 제압하고 미로 탈출하려고 하니까 저 녀석이 갑자기 원거리 jump scare 공격을 하네. 아우, 좋았어. 그러면은 좋아, 좋아. 이 녀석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한번 이번에는, 오, 이렇게, 오, 이쪽 이쪽으로 빠르게 뛰어서. 좋아, 좋아. 여기 미로 위로 빠르게 이동하는 거야. 좋아, 좋아. 그런데 이 녀석들. 오케이, 내가 여기 미로 위에 있으면은 왠지 나를 쉽게 제압하지 못할 것 같은데? 뭐 그러면 한번 봐볼까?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지금 내 밑으로 이렇게 왔는데. 오케이. 오호, 여기 내가 미로 위에 있으니까 나를 제압하지 못하는 모습. 좋아, 좋아. 그러면은 빠르게 그냥 따돌리고. 오케이, 여기 미로에서 탈출하는 거야. 오, 좋아, 좋아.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오니까 저 녀석들 괴물 탐지기에 탐지도 되지 않고, 오, 발걸음 소리도 들리잖아. 좋았어. 그러면은 바로 여기 문으로 나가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여기 문으로 나갈 수 있는 거지? 좋아? 어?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니 뭐 지금 발걸음 소리가 점점 크게 들려오고 있는데, 여기 있는 이 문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다가 신소닉이 여기까지 오겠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아직 근처까지 오진 않은 것 같아. 좋아, 좋아. 그럼 빨리 오, 문을! 어? 아야. 아니 뭐야, 여기는 또 괴물미로. 어라, 분명히 탈출구로 나갔는데 어떻게 또 여기 괴물미로 시작 지점으로 온 거야? 아니 그나저나 지금 저기 아니 저 녀석 신소닉, 신소닉인데 뭐야? 크기가 왜 이렇게 커진 거야? 지금 신소닉의 크기가 미로에도 못 들어갈 만큼 완전 거대해졌잖아? 좋았어. 그러면은 지금 저기 보이는 저 녀석을 왠지 제압해야지. 여기 미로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좋았어. 이렇게 괴물 제압용 미사일! 미사일을 불러와서 저 녀석을 정확히 맞추는 거야. 후, 좋아, 좋아. 괴물 제압용 미사일로 저 녀석 신소닉 제압! 아! 오, 좋아, 좋아. 엄청난 폭발로 제압을 한 게 아니라 제압 실패. 아니, 저 거대 신소닉 어떻게 해야지 제압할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좋아. 그러면은 주위를 한번 둘러볼까? 어? 아니 뭐야? 어라? 아니 여기 왜 갑자기 심해 괴물 친구들, 벨그란마하, 메갈로돈, 모사사우루스, 블룹. 아니 이 괴물 친구들이 여기 왜 있는 거지? 오, 어라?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여기 바닥에 오, 표지판이 있는데, 어? 선택하세요? 오, 선택하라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설마 지금 여기 보이는 심해 괴물 친구들 중 한 마리를 선택해서 신소닉과 싸우게라는 말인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 완전 큰 입을 가지고 있는 멋있는 심해 괴물 엘 그란마? 엘 그란마가 신소닉이랑 싸우면은 이길 수 있을까? 아니면은 여기 보이는 날카로운 이빨 그리고 무시무시한 비주얼의 메갈로돈을 선택해야지 신소닉을 이길 수 있을까? 아니면은 여기 마치 악어 같은 모사사우루스를 선택해야지 신소닉을 이길 수 있으려나? 아니면은 오, 엘 그란마와 마찬가지로 거대한 입을 가지고 있고 약간 뭔가 조금 귀여운 블룹을 선택해야지. 저기 보이는 신소닉을 이길 수 있으려나? 아, 이거 완전 고민되는데 대충에 도대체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내 선택은 신소닉과 색깔이 비슷하고 거대한 입을 가지고 있는 엘 그란마 너로 정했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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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엘 그란마만 이렇게 남았는데 좋아, 좋아. 여기 보이는 엘 그란마면은 충분히 저기 신소닉을 제압할 수 있겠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엘 그란마를 이렇게 신소닉 앞으로 데려가. 오, 데려가서 둘이 싸우게 하는 거야. 오케이, 신소닉 대 엘 그란마. 아니 그런데 이거 엘 그란마가 신소닉과 싸우기에는 크기가 조금 작은 것 같으니까 좋아. 오, 이렇게 엘 그란마도 조금 크기를 키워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강력한 심해 괴물 엘 그란마 신소닉을 제압해줘. 오, 아니 뭐야 지금 신소닉과 엘 그란마가 오, 괴물미로에서 싸우는데, 오, 아니 뭐야 신소닉의 오, jump scare 공격과 강력한 소리 지르기 공격에 엘 그란마가 제압당한 모습. 아니 말도 안 돼. 강력한 심해 괴물 친구인 엘 그란마도 신소닉을 제압하지 못한다고? 좋아. 그러면은 저기 보이는 저 녀석을 제압하려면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좋아, 좋아. 어? 아니 뭐야? 오!
어우, 뭐야, 기회가 한 번만 있는 게 아니었어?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 보이는 강력한 심해 괴물 친구 메갈로돈, 상어 메갈로돈을, 오케이, 저기 보이는 신소닉과 싸우게 하는 거야. 좋아 좋아, 메갈로돈, 데려가 데려가. 이 그란마가 신소닉의 체력을 많이 깎아놨다고. 좋았어, 이렇게 데려가서, 오, 신소닉과 싸우게 하기 전, 좋아. 오, 메갈로돈도 크기를 조금 크게 이렇게 키워주고, 오, 그 다음 좋았어. 신소닉을 조금 약하게 만들기 위해서, 좋아 좋아. 몰래 신소닉 뒤로, 오, 좀 다가간 다음, 오, 좋아 좋아. 신소닉을 이렇게 아이스건으로 얼려버리는 거야. 좋아 좋아. 여기서, 오, 몰래 이렇게, 아, 얼려버려. 오케이. 오, 좋아 좋아. 그러면 이제 메갈로돈이 좀 더 싸울 때 유리하겠지? 오, 좋아 좋아. 오, 아니 뭐야, 지금 메갈로돈과 신소닉이, 와우, 바로 싸웠는데 메갈로돈이 강력한 물어뜯기 공격으로 꽁꽁 얼어붙어있는 신소닉을 공격하니까, 아하, 신소닉 얼음이 깨지면서 바로 이렇게 한 방에 제압당하는 모습. 아니 이거 역시 이 그란마가 체력을 깎아두고 신소닉이 꽁꽁 얼어있는 상태여서 메갈로돈의 물어뜯기 공격이 완전 잘 효과적으로 통한 것 같은데? 좋았어. 그러면 이제 신소닉도 이렇게 제압했는데 미로 탈출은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와! 와!